열공 석생양 양아치입니다. 자, 오늘 시간에 공부 주제는 삼각함수의 뜻입니다. 삼각함수의 기본 정의에 대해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삼각함수의 정의가 무엇인가? 자, 반지름의 길이가 R인 원 위의, 자, 이제 반지름의 길이가 R인 이런 원이 있습니다. 이는 뭐 좌표 축처럼 이렇게 해놨고요. 그 다음에 그 위에, 원주 위에 P라는 곳이 있는데 그 P의 점이 x, y다. 그랬을 때 x, y. P라는 것은 어떤 점이기 때문에, 그리고 원주 위의 점입니다. 뭐 일사분면 쪽에 있을 수도 있고 이쪽, 이쪽, 이쪽 다 있을 수가 있겠죠. 아무데나 있을 때 그 점에 x좌표, y좌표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이제 좌표 축이라고 보면 되겠고요. 그랬을 때 동경 OP가, 자, 선분 OP, 자, OP란 건 요건 말입니다. OP라는 동경이 나타내는 각의 크기가 세타일 때, 자, 여기서 이제 세타는 라디안 각으로 생각하면 되겠고요. 자, 세타가 시초선에서부터 이렇게 회전한 양이라고 그랬죠. 각도는. 여기서 이렇게 회전한 양이 세타 라디안일 때, 그 말이야. 세타일 때, 그때 사인 세타의 정의가 무엇인가? 코사인 세타는 누군가? 탄젠트 세타는 누군가? 자, 이제 삼각함수 기본 정의에 대한 거예요. 자, 여기서 R은 반지름입니다. 자, X라는 것은 그 동경의 X좌표. 여기 X좌표예요. P라는 점에. 그 다음에 Y좌표는 또 말 그대로 Y좌표고요. 자, 그랬을 때 사인 세타의 정의가 누구냐? 이 각도에 대한 사인 값이라고 하는데, 정의가 R분의 Y좌표다 그 말이에요. 자, 여기서 Y라는 것은 Y좌표를 말합니다. 자, 그래서 어떤 길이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길이가 아니고 좌표. 좌표니까 음수일 수도 있고 양수일 수도 있어요. 자, 그래서 만약에 여기 같으면 여기에 y좌표는 양수겠죠. 여기 y좌표는 여기니까. 그래서 여기 y좌표는 양수, 여기 x좌표는 음수 그러겠지. 아무튼 이제 그런 거. 자, 그래서 r분의 y좌표 그 말이야. 사인의 정의는 반지름분의 y좌표, 이 지점의 y좌표. 그러니까 여기 같으면 이제 뭐 양수가 되겠죠. 여기 y좌표가 양수니까. 반지름은 음수가 없어요. 반지름은 양수 길이를 말하는 거고요. 자, 코사인 세타. 여기에 코사인 세타 값은 뭐냐 그러면 반지름분의 x좌표라는 거예요. x좌표. 여기 x좌표니까 여기 x좌표는 또 음수죠. 여기가 원점이니까. 그래서 음수니까 코사인 세타 값은 뭐 여기라면 또 음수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고. 탄젠트 세타. 탄젠트는 x좌표분의 y좌표예요. 자, 이것도 길이가 아니라 다 마찬가지로 좌표입니다. 여기에 x좌표, 여기에 y좌표 그 말이에요. 네, 여기 x좌표는 음수죠. 여기 y좌표는 양수겠죠. 아무튼 그러니까 뭐 x좌표가 음수니까 음수분의 양수 모양이니까 뭐 여기 같으면 탄젠트 값도 음수가 되겠죠. 아무튼 이런 거다 그 말. 자, 이것이 삼각함수의 기본 정의예요. 자, 이 정의는 나중에 뭐 그래프 공부할 때도 마찬가지고 요거 그대로 따라가는 겁니다.
자, 삼각함수의 정의는 뭐냐? 그 각도에 대해서, 시초선에 대해서 이제 움직인 그 각도, 그 각도에 대해서 반지름분의 y좌표가 사인 세타, 반지름분의 x좌표가 코사인 세타, x좌표분의 y좌표가 탄젠트 세타. 자, 요 세 가지를 세타에 대한 삼각함수라고 합니다. 자, 삼각함수의 기본 정의예요. 자, 그 동경의 위치에 따라서 x좌표, y좌표가 바뀌기 때문에 그거에 따라서 이제 삼각함수 값이 달라지게 되겠습니다. 이제 이런 것이 기본 정의입니다. 그럼 실제로 연습을 좀 하기 위해서, 그렇다면 세타가 6분의 5파이다. 자, 이제 6분의 5파이 그러면 라디안 각입니다. 지금부터는 이제 몇 도 몇 도 이런 말은 특별한 경우 아니면 안 쓸 거고요. 자, 세타는 6분의 5파이 라디안이다. 그럴 때 이제 라디안이라는 말도 생략할게요. 6분의 5파이일 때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탄젠트 세타를 구해보자 이렇게 말하면 그 말이에요. 자, 1번에 대해서 이제 실제로 연습을 좀 해본다면, 자, 근데 6분의 5파이 그랬으니까 그 각도를 잡아줘야죠. 자, 원점을 잡고 단위원을 그립니다. 자, 단위원이 아니라 그냥 어떤 원을 그리는 거예요. 반지름 R입니다. 자, 반지름이 누군가는 지금 안 나와 있죠. 반지름이 안 나와 있을 때는 잠깐 놔두고, 자, 이제 6분의 5파이라는 그 회전량 말이죠. 자, 6분의 5파이 회전량인데, 6분의 5파이라는 말 자체, 자, 이것은 6분의 파이가 5배입니다. 6분의 파이는 30도라 그랬어요. 30도가 5개니까 150도 그 말하고 같죠. 우리가 150도라는 각이 이야기인데 60분법으로는. 자, 여기서 이제 150도를 가자 그러면 150도 그러면 파이에서 180도에서 30도 뒤로 오니까 요렇게 있는 여기 지점을 말하겠죠. 여기가 지금 요 각도가 30도인 거 그 말이에요. 30도 이제 6분의 파이라 그러죠. 그래서 요렇게 여기가 30도 뒤로 왔을 때 여기 지점에서의 여기 지점의 사인 값, 코사인 값, 탄젠트 값 그 말이에요. 자, 그러면 이제 그때 사인 세타는 누구냐? 코사인 세타는 누구냐? 탄젠트 세타는 누구냐? 이제 이걸 찾는 겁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이런 것은 반지름이 뭐라고 주어지진 않았죠. 자, 반지름이 주어지지 않았다고 해서 반지름 뭐 못 쓰거나 그럴 필요는 없고, 우리가 반지름의 크기, 우리가 삼각함수 값이란 것은 반지름이 뭐 크냐 작냐 그거랑 상관이 없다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기본적으로는 반지름 크기랑은 아무 상관이 없기 때문에 반지름은 자기 필요한 대로 설정하면 됩니다. 그 중에서도 이런 각도가 특별한 각, 특수각이기 때문에 30도에 걸맞는, 자, 여기서 이제 이렇게 내리고 이렇게 내리고 막 하는 거죠, 이렇게. 자, 그래서 여기 직각삼각형 이렇게 만들면 돼요. 자, 직각삼각형일 때 여기가 30도야. 아, 그러면 30도고 이쪽이 60도죠. 자, 30도, 60도가 보이면 1대 루트 3대 2라는 비율 있죠. 자, 비율. 그 비율로 적용해서 만들면 돼요.
자, 그 말은 뭐냐면 60도가 들어있는 요 변이 가장 짧은 변이고 요 길이가 1인 거야. 1. 길이의 비율이. 자, 1이니까 여기 y좌표를, 여기를 1로 설정을 하면 된다. 그 말이야. 이렇게 1. y좌표를 1로 설정하면 되겠고, 그때 1대 루트 3의 비율이니까 여기가 길이가 루트 3이란 뜻이죠. 자, 여기가 루트 3이다. 그 말은 여기에 x좌표가 마이너스 루트 3이다. 이렇게 설정하면 돼요. 자, 그럴 때 1대 루트 3대 2 그러니까 이때 반지름은 2가 되겠지. 반지름은 2로 하면 됩니다. 반지름이 2든 뭐 4든 5든 뭐 누구랑 상관없이 삼각함수 값에는 영향이 없다 그랬죠. 자, 직각삼각형의 크기랑 상관없이 닮음이기 때문에 반지름의 크기가 무엇이냐는 상관없이 이 값들은 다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그냥 반지름은 그때그때 필요에 따라서 설정해서 쓰면 되겠어요. 자, 여기 같으면 이제 반지름은 2로 보면 되니까. 자, 그렇다면 이때 사인 세타는 누구냐? 사인 세타의 정의대로 한다면 사인 세타의 정의는 반지름 분의 그 말이야. 반지름 분의 2분의 그 말이죠. 반지름 분의 y좌표니까 y좌표 1 그 말이죠. 여기서 이제 세타라는 것은 여기서 세타는 지금 6분의 5파이 이야기입니다. 사인 6분의 5파이라는 값 이야기예요. 자, 세타가 지금 6분의 5파이입니다. 자, 요 녀석의 값이 지금 요거다 그 뜻이요. 자, 그때 코사인 세타는 누구냐 그러면 여기에 코사인 값. 자, 코사인의 정의는 반지름 분의 그 말이야. 반지름 분의 x좌표. 자, 여기 x좌표는 마이너스 루트 3이에요. 그래서 마이너스 루트 3이다 이렇게 말해주면 되겠어요. 자, 그때 탄젠트 값, 여기 탄젠트 값은 6분의 5파이의 탄젠트 값입니다. 탄젠트 값은 x좌표분의 y좌표라고 했죠. 그러니까 x좌표가 지금 마이너스 루트 3이니까 마이너스 루트 3분의 그 말이야. y좌표 1, 그러니까 1 이렇게. 자, 요 녀석이 탄젠트 값이에요. 자, 이런 것은 이제 유리화만 시켜주면 되겠고, 부호는 앞으로 빼면 되니까 마이너스 써주고, 자, 루트 3이니까 3분의 루트 3 이렇게 바뀌겠죠. 자, 이렇게 이제 바꿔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것이 이제 여기 지점의 삼각함수 값이에요. 자, 이제 정의대로만 그대로 대입하면 되는 거고요. 자, 우리가 반지름이 주어지지 않았더라도 그 조건에 맞는 삼각형은 아무거나 직각삼각형 찾아서 반지름 크기랑은 상관이 없기 때문에 그 삼각형의 비율을 적용한 다음에 삼각함수 값을 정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자, 점 P 마이너스 5,3을 지나는 동경이 나타내는 각의 크기를 세타라고 하자. 코사인 세타를 구해라. 자, 이렇게 이제 P점 자체가 마이너스 5,3이래요. 자, 그러면 자, 역시 원을 대충 이렇게 그려두고요. 자, 원주 위에 마이너스 5,3쯤 되는 마이너스 5,3은 뭡니까? X좌표가 음수잖아요. 마이너스. 그럼 마이너스 아무데나 잡습니다. 그 다음에 Y좌표 3 그러면 마이너스 5,3 왠지 여기 2사분면의 내용이죠. 그러니까 이쪽에 아무데나 잡습니다. 뭐 아무데나 그냥 여기라고 해요. 그냥. 여기라고 하고 여기가 이제 P가 있다 그 소리야. 그리고 여기가 마이너스 5,3 그러면 X좌표가 마이너스 5, Y좌표가 3 이런 뜻입니다. 자, 그때는 요 동경 이야기요. 자, 요 녀석에 대해서 요 각도에 대한 그 말이야. 요 각도를 세타라고 하자 그 말이야. 이 움직임 각을 라디안 각으로 세타라고 했을 때 이때 이제 코사인 세타를 구해라 라고 하면 그 말이야. 코사인 세타는 반지름분의 x좌표 그랬죠. 자, 반지름은 x좌표, 반지름은 뭔지 모르지만 그때 x좌표는 지금 x좌표 마이너스 5죠. 마이너스 이렇게 써주면 되는 겁니다. 여기 이제 반지름만 넣어주면 되는 거예요. 자, 반지름은 요걸 가지고 만들면 되는 거죠. 반지름은 그때그때 주어진 어떤 좌표나 숫자를 가지고 만들어주면 되겠어요. 자, 우리 직각삼각형이니까 얘 길이가 5입니다. 5. 5의 제곱. 얘는 3의 제곱, 피타고라스죠. 자, 반지름 R이라고 한다면 5의 제곱 25. 자, 이거 세로 3의 제곱 9죠. 거기다 루트 씌운 것이 빗변의 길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값은 지금 루트 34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루트 34니까 반지름이 루트 34다 그 뜻이 되는 거고 루트 34분의 5 이 말하고 같아요. 그래서 코사인 세타 값은 이렇게 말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때 이제 코사인 세타 값, 이거 이제 유리화만 시켜주면 되겠죠. 유리화 시켜준 다음에 이제 뭐 마이너스 붙여주고 34분의 5 루트 34라고 만들어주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동경에 따라서 정의대로만 해주면 되겠고요. 자, 이제 삼각함수 값의 부호에 대해서 이제 좀 알아볼 건데, 삼각함수 값의 부호란 것은 우리가 사분면에 따라서 동경의 위치가 있는 사분면에 따라서 많이 달라집니다. 자, 1사분면 그러면 1사분면 이런데 그 말이에요. 이런데 뭐 이렇게 딱 봤을 때 1사분면 있을 때 그 말이죠. 1사분면의 점을 뭐 P1이라고 표현합시다. 이때 이 지점에 뭐 사인값, 코사인값, 탄젠트값 그 말인데, 우리가 사인값은 사인값의 정의를 봅시다. 사인값은 반지름분의 y좌표라고 그랬어요. 이게 만약에 각도가 1사분면이다, 이런 데 있는 동경이다 그러면 여기 각은 y값이 이렇게 양수죠. Y값이 양수죠. 그러니까 y값이 양수라서 사인 1사분면 그러면 함수값이 플러스란 거예요. 반지름은 양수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반지름은 분모는 양수니까 분자가 양수면 양수고 분자가 음수면 음수겠죠. 그래서 사인 값은 뭐 전체적으로 이렇다. 자, 우리가 계속 이제 2사분면도 같이 본다면 2사분면은 뭐 여기 있다고 합시다. P2가. 자, 3사분면은 P3 여기 있어요. 자, 이렇게 있는 거고 이쪽에 2사분면 있고요. 자, 4사분면은 뭐 여기 있다고 합시다.
자, 사인만 쭉 본다면 여기에 사인값, 자, 여기 y좌표가 양수죠. 2, 4분면도 y좌표가 양수야. 그러니까 1, 4분면, 2, 4분면은 y좌표가 양수기 때문에 반지름분의 y좌표인데 1, 2, 4분면은 다 y값이 양수라서 사인값 자체가 양수다. 그 말이에요. 그 다음에 3, 4, 4분면은 사인값은 자, 여기에 y좌표는 여기잖아요. 이렇게 여기 y좌표도 여기가 되겠어요. 이렇게. 이런데 지금 y좌표는 음수기 때문에 역시 값 자체가 음수가 되겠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사인값은 1, 2, 4분면이 플러스. 자, 사인은 여기가 플러스. 자, 3, 4, 4분면이 마이너스 그 말이에요. 여기 위가 플러스, 여기 아래가 마이너스. 자, 사인은 그렇고요. 코사인의 정의는 반지름분의 x좌표예요. 반지름분의 x좌표. 자, 그러니까 x좌표가 양인 곳이 코사인은 양수인 곳이고, x가 음인 곳이 음수겠지. 자, 그러면 1, 4분면에, 자, 여기에 코사인 값은 x좌표만 따지니까 여기죠. 4, 4분면도 여기죠. 자, 그러니까 1, 4분면하고 4, 4분면의 동경이 있을 때는 그때는 x값이 양수라서 그때는 코사인 값이 1, 4분면, 4, 4분면은 양수겠다 그 말이고, 2, 4분면, 3, 4분면은 자, 이런데 2, 4분면의 x값은 여기죠. 3, 4분면의 x값도 여기야. 그러니까 여기 2, 4분면, 3, 4분면은 코사인 값이 x좌표가 음수라서 코사인 값도 음수가 되겠다 그 말이야. 자, 이렇게 삼각함수 값의 부호가 있는 거고요. 탄젠트 값의 정의는 탄젠트는 x분의 y야. x좌표분의 y좌표니까 요 값이 양수가 될까 음수가 될까는 두 녀석의 부호가 같을 때, xy의 부호가 같으면 양수, 다르면 음수겠죠. 자, 분수 모양이라서. 그래서 xy가 모두, 자, 1, 4면이라고 해봅시다. 1, 4면에 x도 양수, y도 양수야. 자, xy가 모두 양수니까 이때 탄젠트 값은 양수겠죠. 그러면 1, 4분면은 그래서 양수다 그 말이고요. 3, 4분면도 마찬가지입니다. 3, 4분면. 자, 3, 4분면 여기인데 여기에 각도가 있을 때는, 동경이 있을 때는 여기에 x값, x좌표 음수죠. 여기에 y좌표 음수야. 이게 x, y가 모두 음수기 때문에 그때 양수가 되겠다 그 말이야. 자, 근데 이제 탄젠트 2, 4분면, 4, 4분면은, 자, 2, 4분면은 여기인데 2, 4분면은 x좌표가 마이너스고요. y좌표는 플러스죠. 그래서 분수가 음수가 되는 거고, 4, 4분면, 4, 4분면도 x좌표는 양수인데 y좌표가 음수죠. 그러니까 음수가 되겠다 그 말이야. 탄젠트가. 그래서 탄젠트는 1, 4분면하고 3, 4분면이 양수고 나머지 2, 4분면, 4, 4분면은 음수가 되겠다. 자, 이제 삼각함수 값의 부호에 대한 겁니다. 자, 전체적으로 사인은 1, 2, 4분면이 양수, 나머지 두 군데 음수고요. 코사인은 이런 거죠. 자, 여기 사인은 여기가 양수입니다. 사인은 여기 두 개 양수, 여기 아래가 음수고요. 반대쪽이. 코사인은 여기가 양수고 또 이쪽이 음수죠. 반대로 x좌표 이야기니까. 탄젠트는 요렇게가 양수입니다. 자, 대각선 방향. 여기가 양수, 여기가 음수 그 말이야. 자, 이 세 가지 내용을 기본적으로 좀 알아두시면 되겠다. 이거 이제 조금 연습하다 보면은 가볍게 그냥 알게 되는 내용인데 좀 신경 써서 처음이니까 기억을 잘 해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삼각함수 값의 부호 연습 문제를 살짝 보겠어요. 자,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곱했더니 음수다. 사인 세타, 탄젠트 세타 곱했더니 음수다. 저것을 둘 다 만족하는 세타는 몇 사분면의 각인가? 이렇게. 자, 세타는 라디안 각이고요. 자, 일단은 그냥 가볍게 보면 됩니다. 사인 세타 곱하기 코사인 세타가 음수다. 그 다음에 사인 세타 곱하기 탄젠트 세타도 음수다. 이렇게. 이것을 동시에 만족하는 거, 그 말이야. 자, 근데 이걸 바로 알기 어려울 때는 그냥 사인 세타가 뭐 양수일 경우 이렇게 알아보는 거예요, 먼저. 양수일 경우 한번 알아보고, 또 음수일 경우도 알아보고 두 가지를 알아보면 되겠습니다. 자, 만약에 사인 양수다. 그러면 코사인이 어떻게 돼요? 만약 이 경우를 먼저 본다면, 사인 세타가 양수인 경우를 본다면 그 말이야. 자, 그러면 코사인 세타는 뭡니까? 이게 0보다 작으니까 음수가 돼야 되겠지. 아, 얘가 음수가 돼야 되겠다. 그 말이야. 자, 그러면 사인 세타는 양수다. 그런데 자, 이제 탄젠트 세타가 음수다 그랬어요. 자, 그러면 탄젠트 세타가 음수다 그러면 이렇게 돼야 되겠지. 이렇게. 둘 다 곱해서 음수가 되려면, 그럼 뭐야? 사인이 양수일 때 코사인하고 탄젠트가 둘 다 음수인 곳을 찾아야 되겠지. 자, 사인이 양수일 때 그러면 이제 1사분면일까 2사분면일까 찾아봐야 되겠는데, 이건 찾아보는 방법은 뭐 간단하게 뭐 사인 양수일 때 음수일 때 뭐 이렇게 하면 사인 양수인 곳이 두 군데가 있죠. 그럼 좀 어려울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차라리 편하게 그냥 1사분면일 때, 세타가 1사분면일 때 또는 2사분면일 때 이렇게 따져보면 가장 알기가 쉽겠죠. 자, 이렇게 따질 수도 있는데 이걸 좀 이제 가지수가 좀 여러 가지 양수인 곳이, 사인이 양수인 곳이 뭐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그냥 편하게 다시 정리해서 이렇게 하도록 합시다. 그냥. 자, 세타가 1사분면일 때, 또 2사분면일 때, 3사분면일 때, 4사분면일 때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4개로 나누겠어요. 자, 그러면 사인이 만약에 얘가 1사분면이다 그러면 사인 세타가 양수겠죠. 자, 얘는 양수가 될 겁니다. 코사인도 양수가 되겠지. 아, 그러면 1사분면이라는 조건에 좀 안 맞죠. 왜냐하면 0보다 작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1사분면일 때는 이 조건이 지금 아예 안 맞는 거니까 1사분면은 아니다 그 말이야. 1사분면은 아니다. 그럼 2사분면을 이제 알아보는 거예요. 자, 2사분면이면 사인은 양수고 코사인은 음수. 그러니까 곱하면 음수 맞지? 자, 2사분면은 맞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고요. 그러면 이제 여기는 2사분면이니까 양수가 되겠고 탄젠트 2사분면 음수죠. 그러니까 0보다 작다. 이것도 맞지? 아, 그러면 2사분면이면 맞다 그 말이야. 이렇게. 자, 2사분면은 맞다 확인할 수 있겠고요. 자, 이제 3, 4분면 또 확인합니다. 3, 4분면. 3, 4분면도 되는가? 자, 3, 4분면이면 이번엔 사인 값이 뭡니까? 음수죠. 3, 4분면이니까. 자, 사인 값의 부호. 3, 4분면은 아래쪽에, 동경이 아래쪽이니까 여기를 말하지. 여기에 y 값은 음수니까 사인이 음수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코사인 x좌표인데 x좌표 자체도 또 음수지. 자, 코사인도 음수. 그러니까 조건이 0보다 작다. 안 맞지. 3, 4분면은 조건에 안 맞는 곳입니다. 자, 4, 4분면. 자, 4, 4분면은 자, 사인 값이 4사분면이 사인은 y좌표 이야기를 하겠죠. 여기 y좌표가 양수, 아니 음수니까 4사분면의 사인 값은 마이너스가 되겠어요. 자, 4사분면의 코사인 값은 x좌표니까 x좌표 양수, 코사인 양수죠. 자, 조건이 지금 여기는 맞죠. 자, 이 조건이 지금 맞습니다. 그러면 4사분면이니까 이제 사인 값은 마이너스인 것이고, 그때 탄젠트 값. 자, 4사분면의 탄젠트는 xy 부호가 다르죠. 자, x좌표는 양수, y좌표는 음수야. 여기에 x좌표 양수, y좌표 음수. 그러니까 탄젠트 값은 음수인 거죠. 그러니까 뭐야, 음수끼리 곱했으니까 0보다 작다. 안 맞지? 자, 조건에 안 맞죠. 그래서 이것은 조건에 안 맞다. 4사분면 조건에 안 맞다고. 조건에 맞는 사분면은 지금 2사분면밖에 없어요. 그래서 둘 다 만족하는 사분면은 2사분면이다. 이렇게 답을 주는 겁니다. 자, 이제 각자 사분면에 따라서 어떤 삼각함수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그것만 잘 좀 찾아내면 되겠습니다. 조건에 맞추는 방법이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가장 알기 쉬운 방법은 그냥 1사분면의 각일 때, 뭐 2사분면의 각일 때 이렇게 나눠버린다면 가장 알기가 쉽겠죠. 그런 방법으로 풀어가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특수각의 삼각비의 값. 자, 이제 표를 좀 만들어 놨는데요. 과거에 기본적인 값은 좀 공부했는데 우리가 이제 삼각함수를 공부하려면 이런 특수각의 삼각비 값은 기본적으로 좀 저장이 좀 돼 있어야 되겠고 실제로 좀 빠른 속도로 사용할 수 있도록 준비가 돼 있어야 됩니다. 자, 특수각의 삼각비. 특수각이란 것은 뭐 0도, 60, 뭐 30도, 45도, 60도. 이게 이제 6분의 파이 라디안 30도입니다. 4분의 파이 라디안 45도고요. 3분의 파이 60도, 2분의 파이 90도. 이거 외에도 뭐 더 가서 이제 120도, 150도 다 마찬가지인데 기본적으로 뭐 요 표 안에 들어있는 요 정도는 기본으로 좀 사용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하면 사인은 0도가 0이에요. 30도가 2분의 1, 45도가 2분의 1 루트 1, 그 다음에 60도 2분의 1 루트 3이. 자, 사인은 점점 0에서부터 2분의 1, 2분의 루트 2, 2분의 루트 3. 자, 여기 숫자가 1, 2, 3 증가하고 있죠. 1도 마침 뭐 루트 1 이렇게 생각해도 되겠고요. 0은 또 2분의 루트 0이라고 생각해도 뭐 무방하겠죠. 아무튼 0부터 시작해서 0도일 때 0, 0, 2분의 1, 2분의 루트 2, 2분의 루트 3 이렇게 간다는 거예요. 사인 90도는 1이라는 거예요. 참고로 알아두시고 여기 이제 나중에 다시 배우겠지만 일단 이쪽은 90도 쪽은 나중에 배울 겁니다. 그 다음에 코사인 0도는 1이에요. 이건 이제 이쪽하고 연관이 있어서 나중에 다시 공부할 거고요. 여기서 핵심은 이제 요 가운데 6분의 파이, 4분의 파이, 3분의 파이에 해당하는 요 값들이 코사인은 점점 값이 내려가요. 코사인은 값이 이렇게 내려가고 있다는 거예요. 루트 3에서 루트 2, 루트 이렇게. 그래서 사인하고 좀 반대라는 거죠.
그리고 사인 3분의 파이랑 사인 3분의 파이랑 코사인 6분의 파이가 같습니다. 또 이제 사인 6분의 파이랑 코사인 6분의 파이가 같고요. 3분의 파이가 같고요. 둘이 이렇게 대각 방향으로 같다는 거. 그다음에 탄젠트는 탄젠트 우리가 30도 6분의 파이는 루트 3분의 1, 다른 말로 유리화해서 3분의 1 루트 3이고요. 45도는 1이고 60도는 루트 3이다 그랬어요. 이 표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많이 사용해야 되는 방정식, 부등식 또는 뭐 함수까지 기본으로 좀 사용해야 되는 값이기 때문에 각도가 딱 주어지고 사인, 코사인 딱 부르면 바로 그냥 함수값이 나올 수 있도록 이 값들이 나올 수 있도록 외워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제 특수각의 삼각비였습니다. 자, 삼각함수의 정의는 기본적으로 어떤 좌표 이야기예요. 반지름분의 x좌표, y좌표, 뭐 x좌표분의 y좌표 이런 것들이, 자, 그런 것들이 정확하게 어떻게 적용되는가, 몇 사분면의 각이 어떤가, 뭐 부호가 어떤가, x좌표, y좌표의 부호가 어떤가 그런 걸 살펴보면 삼각함수의 어떤 부호 같은 것은 금방 체크가 될 겁니다. 자, 여기까지 일단 삼각함수의 뜻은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